안녕하세요. 저는 jay 미스터입니다. 오늘은 스케이트장이 생겼다고 해서 왔는데 여기 꿀잼 빙상장이에요. 여기에 그 보시면 돼요. 사용법과 그 가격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돼요. 눈썰매와 그리고 그 얼음썰매 그리고 스케이트가 있거든요. 그리고 쿠키 영상을 소개할 그 놀이기구가 있는데 그게 비밀이에요. Secret. It's secret. 일단 가보시죠. 스케이트를 타보겠습니다. 스케이트는 안전모와 장갑을 착용해야 합니다. 그럼 타러 스케이트는 살짝 울퉁불퉁해가지고 살짝 힘들었는데 그 왜지? 그 저번 주에 한번 타러 왔었거든요. 저번보다 실력이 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저기 그 얼음썰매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보호자는 이 아이젠을 착용해야 돼요. 타보도록 하시죠. 좀 더 얼음썰매를 타보겠습니다.
표정, 표정. 봐, 카메라. 아, 이쪽, 이쪽, 이쪽. 이쪽. 나, 나, 나.
다음은 눈썰매 타러 가시게요. 아, 눈썰매를 타봤는데 진짜 재밌었어요. 그리고 오늘은 꿀잼 빙상장 체험을 해봤는데 너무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놀러 오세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바이킹을 타볼 겁니다.
소감.
한마디로 하면 무슨 지를 뻔했어요.